잠 좀 자자 제발.
그렇게 흔들어대면 아래층에서 안 올라와요.
윗집에 새로운 사람이 이사 오고부터 평화롭던 나의 삶은 지옥으로 바뀌었다.
누구세요?
저 그 1637호 사는 사람인데요.
네.
콩콩거리는 소리가 좀 들려가지고.
죄송해요. 먹고 살려고 흔들다 보니까.
아유, 그럴 수 있죠, 네. <laughs> 조금만 조심해주세요.
죄송해요.
네, 들어가세요. 아우씨, 내 스타일인데. 아, 조심한다더니 일주일을 못 가냐. 저기요! 아니, 저 아랫집 사는 사람 술 먹었어요?
나 쿵쿵 댄다고?
예, 잠 좀 잡시다.
아씨, 왜 이렇게 예민해? 내가 내 집에서 춤도 못 춰? 월세 내줄 거야?
당신 집 바닥이 우리 집 천장이잖아.
어쩌라고요. 요새 집값이 얼만데 내가 춤도 못 추냐고.
월세 산다며. 그리고 집값이랑 뛰는 거랑 무슨 상관인데?
아, 몰라 몰라 몰라. 나는 춤출 거야. 돈 벌 거야.
미쳤나. 야, 너 잠깐 나와봐, 너.
만졌어?
뭘 만져, 이씨, 잡은 건데.
여러분, 이 새끼 저 만져요. 여러분, 야, 나 만져요. 나 지금 만지고 있다.
아, 아니요, 만진 게 아니고, 만진 게 아니고 잡은 건데.
만진다! 만지고 있다! 나 만진다!
다솜님 그런 거 그거 취미로 신고하시면 돼요.
아이씨, 조심 좀 하세요. 와, 씨, 될 뻔했네. 그 이후로도 층간소음은 계속됐고 그날 사건이 무서워서 더 이상 올라가서 따지지 못했다. 온갖 민원도 넣어봤지만 그때뿐 전혀 개선되지 않았고 나는 학교에서도 안 하던 공부까지 해가며 온갖 방법으로 반격해봤지만 씨알도 안 먹히는 것 같았다. 결국 나는 똥이 무서워서 피하냐라고 정신승리하며 이사를 갔다.
요즘엔 그 변태 새끼 안 오네?
사고가 끊이질 않는데요. 지난주 만장일치로 통과된 전자귀찌 법안이 시행되었습니다.
응? 전자 구찌? 누구세요?
김다솜 씨 맞으시죠?
네, 맞는데요.
피고인이 제출한 민원 자료를 통해서 전자귀찌 착용 대상자에 선정되셨습니다. 이거 빼시면 또 찾아와요. 아, 혹시 BJ라도.
만졌어?
수고하세요.
내가 낸 세금으로 이딴 거나 하고 있는 거야? 아씨, 이게 뭐야? 아, 장난하나 진짜. 이걸 어떻게 쓰고 자라는 거야? 인권도 없나, 씨. 이건 사람 사는 게 아니야. 아씨, 쪽팔려. 이걸 어떻게 하고 돌아다녀. 아. 안녕하세요. 저 기억하시죠?
아, 그럼요. 기억하죠. 아, 앉으세요.
제가 그때는 진짜 죄송했어요. 피해받은 거 다 보상해드릴게요.
아, 만지지 마요.
죄송합니다.
합의해달라고?
진짜 많이 반성했거든요.
진짜 반성했다고 하려면 한 6개월은 기다려야 되지 않나?
아, 진짜 한 번만 봐주시면 안 될까요? 저 여기 귀에서 피나요.
안 될 것 같아요. 6개월 채우고 오세요. 수고하세요.
존나 살기 좋은 나라네.
야, 존나 살기 좋은 나라네.